예레미야 6장 16절 하반절입니다. ויאמרו לא נלך입니다. 여기 실룩 파숙이 있고요. Parsing할 단어는 נלך랑 ויאמרו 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קרא ויקטול 이고요. 3인칭 남성 공성 복수입니다. 그리고 어근은 알레프 멤 레쉬 아마르 동사여서요. They said라는 뜻입니다. 그들이 말했다. לא 하고 이게 부정어 not인 걸 우리가 많이 알죠. 그래서 이 앞에 ויאמרו가 나왔으니 이게 6699로 말하는 내용이 됩니다. 여기 נלכו라는 말이 왔는데요. קרא imperfect이고요. 하고 1인칭 공성 복수 주어입니다. 여기 눈으로 시작하는 경우가 그래요. 하고 어근은 헤이 라메드 코프 해서 הלך 동사인데 이게 걷다라는 뜻, walk, 가다, 걷다 요런 뜻입니다. 그래서 we will walk라는 뜻인데요. 근데 로가 있으니 we will not walk가 됩니다. 그러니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말했다. 우리는 걷지 않겠습니다. 라고요. 근데 뭘 걷지 않냐? 라고 했을 때 뭐 דרך라거니 여기 토보 여기 נתיבות라거니 뭐 이 이 דרך הטוב, 이 선한 길을 찾아서 가라고 했는데 거기 가지 않겠다라고 지금 말하는 내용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고 마무리해 볼게요. ויאמרו לא נלך입니다.